인사 먼저 한번 드려볼까요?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와, 오늘 네.
네. 빨리 자기소개 한번.
자기소개요? 네, 안녕하세요. 엔진에서 온 24살 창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첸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안유성입니다. 네. 아, 우선 와, 오늘 이 떼창이 참 역대급인 것 같아요, 오늘. 아, 정말 오늘 이제 롯데면세점 패밀리 콘서트잖아요? 근데 저는 저희 엑소 콘서트를 하러 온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너무 너무 열광적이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둘 다 키고 있었는데도 여러분들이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는 게 너무, 너무 잘 들렸어요. 아우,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롯데 패밀리 콘서트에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가수분들도 오셨고요. 그리고 또 엑소엘뿐만 아니라 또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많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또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너무 무리치지 말고 안전하게 또 귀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네, 조심. 네. 그리고 저희 엑소가 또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롯데 패밀리 콘서트에 오게 됐잖아요. 저희가 또 한번 이 콘서트를 통해서 엑소엘 팬 여러분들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기도 하고 너무 감사드리기도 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제 계속해서 저희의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비소녀 먼저 들려드릴게요.
다 같이 불러요.
같이 불러줘요.
잘할 수 있죠?